안녕하십니까. 매물을 만나는 공간 대표 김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수성구 상동에 위치한 신축 상가주택 매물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앞쪽에 보이시는 대도로가 수성로이고요. 자, 길 건너편에 보이시는 아파트가 동일 하이빌 아파트입니다. 자, 오늘 매물은 동일 하이빌 길 건너편 이쪽 방향으로 50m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앞에 보이시는 대로에서 도보로 1분도 채 걸리지 않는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좌측으로 100m 정도 걸어가시면 상동 네거리가 위치해 있고요. 자, 길을 건너면 수성랜드와 수성못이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내 집에서 도보로 수성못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인근으로 대구 대표 먹거리 타운이죠. 뜨란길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내 집에서 1분 거리에 스타벅스도 자리를 하고 있는 만큼 주변 입지도 상당히 괜찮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매물이 위치해 있는 곳이 종상향 허용지역인 수성지구에 속해 있기 때문에 멀리 보신다면 재개발에 대한 기대도 해보실 수 있는 매물이라 판단이 됩니다. 지금 이 아파트 시장이 침체되어 있는 게 사실이긴 하지만 정권도 바뀌었고요. 조금 부동산 규제에 대한 완화가 되면 멀리 보신다면 오늘 매물 종상향 해당 지역인 수성지구에 속해 있기 때문에 멀리 보신다면 상당히 괜찮은 매물이라 사료가 되고요. 자, 앞쪽에 하얀색 건물, 징크 판넬로 포인트를 둔 이 건물이 자, 오늘 소개해 드릴 건물입니다. 자, 제가 걸어온 길 앞쪽에 대도로 보이시죠? 길 건너편에 동일 하이빌이 보여지고 있고요. 우측 방향, 이 방향으로 직진해서 걸어가시면 약 1분 정도, 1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걸어가시면 스타벅스가 자리를 하고 있는 그런 위치에 자, 오늘 매물이 자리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소개할 건물이고요. 신축 건물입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건물이 접하고 있는 도로 서쪽 8m 그리고 남쪽으로 4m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자, 건물 외관 한번 보시면 자, 하부 쪽으로는 현무암, 상부는 노출 콘크리트, 그리고 창 쪽으로 보시면 징크 판넬로 포인트를 해 주셨고요. 이쪽 4m 도로 코너 쪽으로 보시면 출입구 위쪽으로도 적벽도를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쪽에 상가 보이시죠? 8m, 4m 코너 쪽으로 상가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면적은 약 17.9평입니다. 현재 문이 잠겨 있기 때문에 현장 나오시면 자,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현재는 뭐 신축 건물이기 때문에 임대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상가 옆쪽으로 주차 6대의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매물 앞쪽에 보이시는 상가 포함해서 총 7가구이고요. 상가를 제외하면 6가구에 주차 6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상가 앞쪽으로도 현재도 주차가 되어 있죠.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차장 바닥 보도블록으로 이렇게 시공해 놓으셨기 때문에 영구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주차장 천장 SMC, 불연 소재인 SMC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1층에 상가 한 가구 있고요. 2층 투룸 2가구, 3룸 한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3층 3룸 한 가구와 4룸 한 가구, 그리고 4층에는 주인세대 단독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여기에 복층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인세대 잠시 뒤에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내부입니다. 내부 들어오시면 좌측편으로 4개의 CCTV가 작동 잘 하고 있고요. 앞쪽으로 요 창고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청소용품 같은 걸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복도 바닥과 계단 소재는 이제 돌로 시공이 다 되어 있고요. 내벽은 롱브릭 타일과 무광 타일로 두 가지 소재들을 사용을 하셔서 시공을 잘 해 두셨고요. 핸드레일도 보시면 단조 제품으로 사용을 해 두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현대 제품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즘 뭐 신축 건물들 엘리베이터 필수이죠. 엘리베이터가 무조건 설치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2층입니다. 2층 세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투룸 2가구와 3룸 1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2층 같은 경우는 임대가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3층입니다. 3층 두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301호, 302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구수가 적기 때문에 관리하시기에는 상당히 편한 매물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현재 3룸 같은 경우는 월세로 임대가 완료가 되었고요. 4룸, 3층에 3룸 한 가구, 4룸 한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3룸은 임대가 완료가 되었고, 4룸 같은 경우는 지금 전략적 공실로 매수하시는 분의 여력에 따라서 월세로 혹은 반전세 또 아니면 전세로 놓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지금 현재 비워둔 상황이고요. 현장 나오시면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4층입니다. 4층 501호 주인세대 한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인세대 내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주인세대 내부로 진입을 했고요. 좌측편으로 신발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부와 하부 쪽으로 해서 신발을 보관하실 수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양의 신발도 충분히 보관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일괄 소등 전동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3연동 중문을 열고 주인세대 내부로 진입을 하시게 되면, 자, 좌측편으로는 거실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자, 거실 뒤쪽으로 안방, 그리고 중앙에 정면에 보이시는 게 이제 가족 욕실입니다. 그리고 안방 맞은편 쪽으로 해서 작은 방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측편으로 중문 기준으로 우측편으로는 주방과 베란다 공간, 그리고 다용도실 이 자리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쪽 계단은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이제 잠시 뒤에 제가 확인을 시켜 드릴 거고요. 자, 오늘 건물 같은 경우에는 거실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뭐 식구가 많다거나 또 주인 세대가 좀 면적이 좀 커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거주하시기에는 사실 좀 맞지 않은 것 같고요. 뭐 식구가 적으신 분들 혹은 이제 주인 세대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아도 관계없다 하시는 분들은 주인 세대 거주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아니면 이제 오늘 매물 같은 경우는 위치가 괜찮고 가구수가 적기 때문에 관리하시기에 상당히 좋은 매물이라서 투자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오늘 매물은 괜찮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 자, 앞쪽에 이제 창을 보시면 정남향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채광이라든지 조망은 상당히 잘 나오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거실 위쪽으로 보시면 LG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LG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는 거실과 안방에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거실의 전체적인 톤은 화이트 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신축 건물답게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뒤편으로 안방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자, 안방 사이즈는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거실 사이즈보다 안방 사이즈가 더 넓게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이제 타 건물 안방보다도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화장대라든지 또 수납하실 수 있는 장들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요. 이쪽으로 부부 욕실 이 자리를 하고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부 욕실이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어요. 이쪽으로 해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 넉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안방 맞은편 쪽으로 작은 방이 있고요. 이쪽으로는 이제 가족 욕실입니다. 가족 욕실 사이즈도 괜찮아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따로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이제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사이즈는 무난합니다. 타 건물과 비교했을 때 작지도 않고요, 크지도 않고 적당하게 잘 빠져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작은 방 뒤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작지만 베란다 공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이런 공간이 있으면 좋죠. 없는 것보다는 낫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거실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해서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매물이 대지가 60평이기 때문에 주인세대 사이즈는 굉장히 넓다 뭐 이렇지는 않습니다. 그냥 60평 사이즈에 일조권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뭐 아파트 평수로 해서 27, 8평 정도, 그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복층 공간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복층 공간 사이즈까지 합하면 30평이 넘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싱크대도 이렇게 해서 디귿자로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자, 삼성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삼성 제품으로 옵션을 많이 설치를 해 두셨네요. 식기세척기도 설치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쪽 싱크대 옆쪽으로 해서 양문형 냉장고 설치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김치 냉장고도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해서 다용도실이거든요. 다용도실에 창호 보시면 LG 하우시스 제품들을 다 사용을 하셨고요. 다용도실에도 보시면 삼성 제품 세탁기와 건조기 옵션으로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서 이렇게 환기하실 수 있도록 LG 하우시스 제품으로 창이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 뒤쪽으로 또 일조권 영향을 받아서 생긴 베란다 공간이 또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간들 활용 잘 하시면 굉장히 좋죠. 요 바닥에 데크 설치하시고 테이블 놔두시고 이렇게 차를 한잔 마시거나 고기를 구워 드실 때도 상당히 좋고요. 자, 이쪽 앞에 보시면 여기에도 지금 신축 중인데 요즘 신축 가격이 솔직히 많이 비쌉니다. 하지만 뭐 또 땅값도 많이 올랐고 그리고 뭐 자재비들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참 이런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임대하시는 데는 상당히 괜찮은 매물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복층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복층 올라가는 요 계단이나 이렇게 그 핸드레일들도 단조 제품이고 목작업으로 해주셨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요. 올라가는 옆쪽 우측으로 해서 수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장들을 시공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올라오셔서 이쪽으로도 수납하실 수 있는 장들이 시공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복층이 사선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 두셨는데 사선으로 하면 1m 80까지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층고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가 크신 분들도 사용하시는 데는 별 무리가 없이 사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공간이 이제 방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넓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이쪽이 이제 남쪽이기 때문에 보시면 채광이라든지 전망이라든지 상당히 잘 나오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저기 앞쪽에 상동 네거리 쪽에 안상규 벌꿀이라는 건물이 있죠. 오늘 건물 조금만 보더라도 위치는 짐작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복층 공간을 제외하고 남은 옥상 부분 확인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이제 복층 공간을 제외하고 남는 옥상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옥상 공간도 이 정도면 충분히 사용하시는 데는 괜찮을 것 같고요. 저 뒤쪽으로도 뭐 공간이 있긴 하지만 여기에서 생활하는 공간이 가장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 이제 동일 하이빌 아파트 보여지고 있고요. 자, 안상규 벌꿀 건물이죠. 이 길 건너면 수성랜드와 수성못을 도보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위치는 상당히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매물 상세 내역 설명드리겠습니다. 2022년 3월 30일 날 사용승인 난 건물이고요. 대지 면적 200.4제곱미터, 구단이 60.6평입니다. 연면적 399.83제곱미터, 구단이 120.9평이고요. 예, 건축 면적의 복층 부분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서비스 면적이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합하면 실제 연면적은 130평이 넘는다고 보시면 돼요. 자, 총 7가구이고요. 매매가 19억, 융자 8억. 현재 이제 302호 포룸 같은 경우를 이제 전략적인 공실로 비워둔 상태인데, 이 부분은 이제 전세로 예상을 했을 때 총 보증금이 2억 7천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하면 총 나오는 이제 월세가 433만 원입니다. 요즘 이제 금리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자 부분이 280만 원이고요. 433만 원에 280만 원 이자 공제하고 나면 월 순수익이 153만 원 나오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주인세대 거주하시고 8억 3천만 원 인수에 총월세 433만 원, 이자 공제 후 순수익이 153만 원 나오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주인세대 거주하지 않으시고 투자로 하시면 뭐 주인세대 여유에 따라서 월세, 반전세 혹은 뭐 전세로 하셔도 되고요. 월세나 반전세로 놓게 되면 월 순수입은 훨씬 더 올라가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화 주시면 상세 내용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상동, 수성구 상동에 위치해 있는 신축 상가주택 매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신축 건물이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위치나 접근성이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임대업 하시는 데는 굉장히 괜찮은 매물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 매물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